안녕하세요. 행복한국사의 차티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뵙죠? 여기는 전주예요. 전주 유명하죠. 비빔밥이. <laughs> 근데 이제 여기는 전주에서 한옥마을도 굉장히 유명해요. 지금 자막에 나오죠. 일제시대에 형성된 한인들이 집단 거주하던 곳인데, 일제의 상권에 전주의 상권을 일제가 장악했는데 일인들이 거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한인들이 밀집해서 살면서 상인들이 이게 이제 한옥마을의 시초라 그렇죠. 굉장히 유명하고요. 이 전주는 또 조선의 발상지잖아요. 조선을 개국했던 태조 이성계의 본관이 또 전주고, 바로 그 옆에 요렇게 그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 이 어진이라 그러는데 그 초상화를 보관하는 곳 경기전이 있습니다. 요 안에는 여러 이제 문이 두 개예요. 내삼문, 외삼문이 있고 홍살문이 있고요. 하마비, 말에서 내리는 하마비가 있는데, 요게 지금 자막에 나오듯이 태조의 21대조 이한이라는 사람 그 조상을 그 묘도 같이 있고, 요게 지금 전주사고죠. 그 유명한. 바닥에서 이렇게 높이 있는 이유는요, 습기를 막기 위해서. 전주사고, 사고는 이제 조선왕조 실록을 보관하는 곳인데 습기에 약하잖아요, 종이가. 그래서 이게 이렇게 공기에 붕 떠 있어요. 바로 이 왼쪽에 보이는 저 비석이 하마비. 여기서부터는 누구나 말에서 내려서 걸어서 입구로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기 이제 홍살문, 악귀나 잡귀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붉은색으로 해서 칠했고요. 위쪽에 이렇게 걸리게끔 되는, 우리나라 귀신들은 주로 날라서 온다 그래서 위를 이렇게 걸리게끔 이렇게 살을 넣어서 했어요. 이게 외삼문인데요. 입구가 세 개죠. 가운데 문은 신문이라 그래서 혼백이나 신들이 지나가는 문이라 그래서 평상시에도 출입이 금지. 그래서 이제 측면 쪽의 문들을 통해서 들어가고요. 외삼문을 지나면 내삼문이 또 있고, 그 내삼문을 지나면 이제 태조의 어진을 모신 정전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지금 나오죠. 조선왕조의 어진은 7점이 지금 전해지는데, 온전하게 전해지는 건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유일해요. 이 어진은 진품, 아주 조선 개국할 때부터의 어진은 아니고요. 고종 9년에 1872년에 다시 원본을 보고 그린 어진이에요. 이걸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모사라 그래요. 모사. 네.
그래서 이제 이 어진을 이제 어떤 오래되면 색이 바라고 하기 때문에 비단에다가 왕의 어진을 대대적으로 보수를 하는데 그런 걸 이제 모사라고 부르죠. 총 26점이 그려졌다고 전해지지만 지금 전해지는 건 이게 유일합니다. 요 태조 어진은 국보예요. 경기라는 말은 세종대왕 때 지은 이름인데요. 경사스러운 터라는 뜻이 있다 그래요. 원래는 이제 어용진이라 그랬는데 태종 때는 요걸 세종 때 이름을 경기전으로 바꿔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